가끔씩 저녁이나 밤에 뜬금없이 전화가, 그러면 보통 마트 아니면 펍이에요. 근데 이거는 얘기해도 되나?
안녕하세요. 마이크로브루어리 코리아 양조장 김장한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크로브루어리 코리아 용인의 이성현 양조 팀장입니다.
저희 마이크로브루어리 코리아 양조장은 2002년에 옥토버페스트라는 브랜드의 하우스 맥주집으로 시작돼서 지금까지 쭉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양조장입니다. 이 옥토버페스트라고 이름 지은 이유는 독일의 유명한 맥주 축제인 옥토버페스트에서 따오는 건데요. 우리나라에서도 365일 내내 즐거운 맥주 축제를 즐기자라는 취지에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는 한 4년, 5년 전만 해도 그 IT 회사에서 일을 평범하게 하고 있었는데요. 친구 중에 한 명이 굉장히 뭐 수입 맥주나 이런 특별한 맥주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 따라서 펍을 한번 따라갔었는데 그때 마신 맥주가 정말 너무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둘씩 또 새로운 맥주를 찾아보고 접하다 보니까 맥주 관련 블로그도 운영해보고 homebrewing으로 양조까지 하고 있는 저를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때 마셨던 게 저희 회사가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그 바이스복이라는 맥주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바이스 밀맥주보다 좀 더 향이 진하고 뭐 알코올 도수나 그런 단맛도 강해서 특별히 호불호 없이 사람들이 많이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끔씩 저녁이나 밤에 뜬금없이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보통 마트 아니면 펍이에요. 그래서 메뉴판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거나 아니면 뭐 이 맥주 이름을 말해주면서 이거 맛있냐, 뭐 이거 괜찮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죠.
저먼 클래식 바이젠 같은 경우는 바이스비어 특성상 효모 캐릭터가 가장 중요한 맥주입니다. 저희 양조장에서는 독일 바이엔슈테판 효모은행에서 효모를 공수해 와가지고 일단은 그 효모를 저희가 계속 지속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deep freezer라는 초저온 냉동고에다가 보관을 하게 됩니다. 1차적으로 고체 배지에다가 오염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액체 배지로 접종을 한 다음 그 액체 배지의 양을 늘려서 2차 배양을 해서 저희 맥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활맥주 측과 수십 번의 레시피 회의를 거쳐 만든 맥주이기 때문에 더욱 애착이 가는 맥주입니다.
저는 금빛 라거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맥주의 깔끔함을 우선시했습니다. 탁도나 아니면 마셨을 때 사람들이 즐겁게 마실 수 있도록 수많은 협업과 수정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회사가 특별히 다른 어좀 트렌디하고 힙한 브루어리보다는 마케팅이나 이런 광고에 좀 힘을 쓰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아쉬웠던 점이 사람들에게 저희 맥주를 많이 알릴 수 없었던 부분이었는데, 최근에 생활맥주 Tap Takeover에서 저희 마이크로브루어리 코리아가 참여를 했었는데요. 이번 계기랑 행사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수제 맥주는 단순히 쓰고 비싸다라는 편견을 벗어나시고 여러 가지 많은 맥주들이 있으니까 microbrewery나 아니면은 생활 맥주를 통해서 수제 맥주를 많이 접해보시고 좀 더 친근하게 다가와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맥주를 만드는 양조도 되게 요리랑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레시피를 짤 때 이 맥주는 뭐 어느 정도 쓴맛에 어느 맛을 갖고 있고 어떤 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고민하는데, 그렇게 그대로 구현되는 하나의 요리처럼 완성이 됐을 때가 가장 보람이 큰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맥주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